너무 귀여워, 말투. 안녕하세요. 아, 귀여워. <laughs>
<laughs> 살짝 현타 오는데.
귀여워. 너 짱구랑 초코소라빵 헐헐헐 그걸 왜 알고 있어? 어이쿠? 이런 캐릭터 처음이야. <laughs> 너무 신선해.
우왕, 정말?
너무 <laughs> 재밌어.
히히히히. 나 트릭코드 봤는데
너 진짜 못하더라?
뭐해?
귀엽다.
나 빵 진짜 좋아해. 내가 가장 좋아하는 빵은 초코 소라빵이야.
초코소라 빵이겠지? 너가 제일 좋아하는 빵은.
우씨, 이야기 들어.
우씨라고 했어요. 우씨. <laughs> 알았어, 이야기 들을게.